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리니지m 매출 1등에 대해서 영상 찍었는데요. 오늘은 오딘 1등입니다. 요새 11구 밑에 처박혀서 다 뒤진 줄 알았더만 아직 숨겨진 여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오딘 한번 켜봤습니다. 물론 하려고 킨 건 아닙니다. 제가 오딘 신서버 나올 때마다 했는데 이제는 지겨워서 못하겠어요. 일단 이번 신서버 때 뭘 파냐 구경을 해본 다음에 1등인 이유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오딘에는 리니지라이크 제작사들이 본받아야 될 부분이 있긴 있거든요. 출시된 지 일주일 되긴 했지만 이런 것들을 줍니다. 대충 아바타나 소환해보죠. 보통은 무기 형상을 선택하긴 합니다만 21렙까지 찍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받아서 까보고 전설 나오면 하겠습니다. 고! 안 나오겠죠? 꽝이고요. 한 번 더! 역시 안 나오네요. 이거는 일반 소환권 안 나왔고 이것도 안 나왔죠. 이거는 확률이 좀 높은데요. 가볼까요? 와, 완전 씨빠 새끼들이네요. 안해. 안 하지만 한 개 더 주네요. 역시 안 주고요. 한 번 더! 이것도 안 주겠죠. 이 새끼들 내가 안 할 거라는 거 뻔히 안 해. 예전에 내가 할 때는 좀 넣어주더만 안 하겠다고 마음먹고 까니까 절대 안 주네요. 이야, 장신구 슬롯이 브로치까지 있는 건 알고 있었지만 다시 보니까 경악스럽네요. 컬렉션 박으라고 이런 열쇠를 팔고요. 늘 그랬듯이 다양한 이벤트를 합니다. 리니지라이크 치고는 많이 퍼주는 편이죠. 이거는 패스고요. 전설 확장권을 팝니다. 이게 2년 전에 한번 나왔었는데 나도 구매한 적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샀었어요. 근데 당시에도 20만원이었는데 지금도 20만원이네요. 2년 동안 시세 변동이 없어. 하지만 이런 게 팔렸기 때문에 매출 1등을 했을 겁니다. 결숙의 개수 뭔지 모르겠네. 이런 것도 있나? 표식 소환. 내가 모르는 시스템이 한 개 나왔나봐요. 4주년 기념 패키지 드리고요. 7강 확정권도 파네요. 오딘을 하던 사람들이나 복귀한 사람들은 내 생각에 살 것 같아요. 아마 저도 마비노기 모바일을 하지 않았다면 오딘 신서버는 해볼까요 하면서 사봤을 수도 있어요. 나머지는 소환권들을 엄청나게 팔아 제낍니다. 야, 이거는 뭐고? 이거는 100% 확률로 주기라도 하나요? 아, 최소 영웅 확정권이네요. 물론 랜덤이고 55,000원에 영웅 한 개를 주는 거네요. 매출 1등 할만하네. 사실 아무리 이렇게 퍼줘도 그렇게 많은 리니지 라이크가 있는 국내 시장에서 1등 하기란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오딘은 출시한 지 벌써 4년 된 퇴물 리니지라이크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아직까지도 1등을 하고 있는가? 끝까지 안 주네 이 새끼들. 참고로 신서버 이름이 뇨르드입니다. 저는 오딘을 리니지 할 때처럼 풍목하진 않았지만 꽤 오래 하긴 했어요. 오딘 1서버에 71렙 본캐가 있고 나머지 캐릭은 전설 리세용, 발두르 신서버 때 키웠던 쌍도끼, 바드 신서버 때 키웠던 티르, 그리고 작년에 나왔던 에기르. 그렇다면 오딘이 다른 리니지 라이크에 비해서 강점을 가지는 요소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1등을 했거든요. 지금 보면은 시중에 엄청나게 많은 리니지 라이크들이 있어요. 얼마 전에 출시했던 이미르도 있고 RF온라인도 있고 작년에 넥슨이랑 넷마블이 출시했던 리니지 라이크도 많이 있죠. 근데 왜 그런 게임들은 신서버를 내도 1등을 하지 못하고 오딘은 1등을 하는 것인가? 그것은 오딘이 가지는 경쟁력에 있는데 다른 리니지 라이크를 하지 않고 오딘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솔직히 다른 리니지라이크 할 바에는 리니지 M을 하는 게 나을 정도입니다. 근데 오딘은 리니지 M과 2M, 다른 리니지 라이크에 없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예쁜 캐릭터에 있습니다. 캐릭터 몸매도 되게 좋아요. 최근 접속 785일 전, 나머지 캐릭은 1158일 전. 보면 같은 캐릭을 제가 많이 키웠잖아요. 왜 부캐를 이런 식으로 키울까? 오딘은 리세마라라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다른 제작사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하거나 막아놓은 기능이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업적에 보면은 레벨 50, 60, 70, 80마다 이런 영웅 소환권을 줍니다. 근데 같은 클래스로 하면은 같은 종류를 줘요. 즉 본캐로 레벨 60을 찍고 나머지 부캐 4개를 60을 찍게 되면은 똑같은 영웅 4개가 쌓이겠죠. 그 영웅을 합성하면은 일정 확률로 전설이 나옵니다. 전설 합성 확률은 14%예요. 전설 기대값이 3천만 원인 것을 감안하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죠. 리니지라이크 하는 사람들은 해자 확률이라고 표현합니다. 왜냐면 레벨 60 찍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캐릭 4개를 60 찍는데 한 달 정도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무소과금들이 리셀을 많이 합니다. 어차피 리니지라이크 경쟁 게임이기 때문에 중립들은 본캐를 끝까지 육성하는 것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본캐를 하나 육성하는 것보다 리셀에서 전설을 하나 가져가는 게 더 효율이 좋습니다. 리셀하다 보면 또 득템도 되고요. 레벨 70짜리가 먹는 아이템이나 60짜리가 먹는 아이템이나 시세는 비슷해. 어쨌든 몇천만 원짜리를 한두 달 안에 14% 확률로 도전이라도 해볼 수 있으니까 많이들 하는 거죠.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되냐? 캐릭을 삭제하고 다시 리셋하면 됩니다. 즉 한 달에 한 번씩 전설 도전을 하는 거죠. 그렇게까지 하겠냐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그렇게까지 합니다. 왜냐면 다른 리니지 라이크에서는 절대 못 해보는 것들이니까. 일단 캐릭터가 예쁘고 그래픽이 좋고 게다가 쌀먹이 잘 됩니다. 쌀먹이라 함은 필드에서 주운 아이템을 거래소에 판 다음에 이 다이아를 현금화하는 행위를 얘기하는데요. 오딘은 출시할 때부터 쌀먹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다른 리니지라이크 하는 것보다 몇 배의 효율이 있었죠. 그래서 무소과금 유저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른 리니지 라이크는 리셀을 막아놨기 때문에 거의 본캐밖에 키울 수가 없고요. 리니지 라이크에서 과금 없이 본캐 하나만 키워봤자 한계는 명확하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강점이 더 있습니다. 바로 파티 플레이인데 보면은 캐릭터 두 개가 사냥을 하고 있죠. 오딘은 완벽한 파티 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얼마나 완벽하냐면 파티장에 치는 걸 같이 치고요. 힐러가 있다면 탱크한테 힐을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그 어떠한 리니지 라이크에도 없는 기능이에요. 물론 블소2가 나중에 패치를 통해서 그런 기능을 넣긴 했지만 오딘에 비하면은 굉장히 약한 기능이고 게임 자체도 처망했죠. 이 기능이 얼마나 사기적이냐면 무소과금들이 캐릭 한 개로는 절대 사냥할 수 없는 곳을 부캐 힐러 하나만 붙여줌으로써 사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24시간 내내 막피만 안 당하면 모니터링 할 필요도 없어요. 대단한 기능이죠. 사실상 몇백만 원 투자해야 무한 사냥할 수 있는 곳을 무과금이 캐릭 두 개를 키움으로써 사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도 밤샘 사냥을. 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사람들이 과금을 덜 하겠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투자해야 되는데 힐러 캐릭 한 개만 더 키워주면 되니까 훨씬 싸게 먹히죠. 게다가 고렙 사냥터도 힐러 붙여놔서 쉽게 도니까 득템도 잘 되고 쌀먹도 잘 되고, 그리고 리세할 때도 좋죠. 어차피 캐릭 두 개 키우는 거 똑같이 리세에 도전하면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전설 뜨는 계정이 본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리세마라, 쌀먹, 자동 파티 플레이 시스템 때문에 오딘은 아직까지도 1등을 하고 있어요. 사실 그게 얼마나 대단한 업적이냐면 리니지 원조를 제외한 다른 리니지 like들은 보통 6개월 안에 박살납니다. 저 밑에 처박혀서 순위권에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오딘만 유일하게 4년 동안 순위권에 있으면서 이렇게 한 번씩 1등도 찍는 거죠. 물론 그 외에도 1등을 찍게 해주는 쓰레기 요소는 많이 있지만 그거는 좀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얘기해보고요. 제가 요새는 마비노기 모바일을 한다고 제가 당연히 했던 게임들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디아블로4, 패스 오브 엑자일 2 새로운 시즌, 오딘 신서버, 각종 리니지 신서버 잘 안하고 있어요. 덕분에 방송도 재밌고 돈도 굳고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원래 리니지라이크 하던 채널이라 그런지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들려와요. 그래서 옛날만큼 매운맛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번씩 썰을 풀어봅니다. 사실 요새는 늘 똑같은 맛은 초반에 반짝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장사가 안 돼요. 대충 서비스하다가 섭종하기 마련이죠. 근데 오딘에는 어쨌든 리니지라이크 회사들이 배울 점들이 있습니다. 즉 다른 경쟁작이 없는 요소가 있어야 된다. 오딘 하는 사람들은 그걸 유저 친화적인 운영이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오딘만 바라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다른 리니지 like들이랑 묶어서 바라보면은 유저 친화적인 운영이 맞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인기가 있고요. 저도 신서버 나올 때마다 돈 쓰면서 재밌게 했던 리니지 like입니다. 그런다고 해서 오딘을 모르시는 분이 일부러 이 게임을 하지 마세요. 어쨌든 근본은 리니지 like고 돈이 줄줄 빨리는 악랄한 게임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늘 다뤄왔던 분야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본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3주년 때 신서버를 키웠었는데 벌써 1년이 됐네요. 세월 참 빠릅니다. 캐릭은 참 예쁘게 잘 뽑아요. 마지막 접속일이 2024년 7월 31일, 335일 전. 이때 이후로 하지 않았네요. 고대가 나왔네? 언제 나온겨? 작년에 있었나? 신화 종류 왜 이렇게 많아? 아바타 영웅 4개, 탈끝 영웅 7개, 무기영상 2개. 이거 딱 한 달 했는데 이만큼 얻었던 적이 있습니다. 인형이 있네요? 오딘에 원래 인형이 있었나? 그게 결속인가? 아따 졸라 매워 보인다. 이러 1등 하지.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